중국어는 섹시해 네, 시작합니다 <laughs> 중국어는 섹시해 어, 저보다 더 섹시해요 지금 두 분이 <laughs> 네, 중국어는 섹시해 갑니다 어, 아, 오늘은 이 얘기 하기 전에 그 얘기 할게요 제가 맨날 HSK 5급 하면 할머니 급수 뭐, 할머니 급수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우리 이런 적 있었어요 바로 제가 며칠 전에 들은 얘기인데 우리 좀 연세 있으신 분 중에 이제 HSK 5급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할머니들한테 다 5급을 따라오래요 최하 5급은 따야 된다고 그래면 손주들이 물어봤, 이게 가장 낮은 꿈이에요. 손주들이 물어봤을 때 할머니 중국어 공부 얼만큼 해, 얼만큼 잘해 어, 할머니 5급이야. 자존심을 세우라는 거죠. 그냥 할머니 중국어 해, 그러면 뭐 할머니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게 최소한의 꿈이었을 때 그렇게 말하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 이제 5급 하시는 분이 있는데, 며느리가, 며느리 친구가 중국어를 하는데 2급을 땄대요. 2급을 땄는데 와갖고, 어머님, 제 친구요. 중국어 되게 잘하는데요. 이급해요막 이랬대요. 그래갖고, 어, 그러니, 했더니, 어머님은 몇급 하세요? 그랬더니, 5급. 그더니어머니 한참 더 하셔야 되겠네요. 이랬대요. 한참 공부 더 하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그분이 아무 말안 했대요. 그리고 이제 친구한테 가갖고, 우리 어머니는 5급이랬다, 예. 막 이랬더니, 야, 되게 잘하시는 거야. 그랬더니, 그때부터 며느리가 어머님을 존경한다고 그러면서 어머님을 보는 눈빛이 달라졌대요. 보세요. A, J, R, K는 있잖아요. 물론 우리가 취업을 하건 뭐 하건 모든 거에 그게 뭐죠? 프리패스처럼 뭔가 그죠? 패스포드처럼 뭔가 막저 뭐죠? 통행권이 될 수도 있기도 하지만 이 할머니의 그죠 시어머니의 자존심도 세워줄 수 있는 그런 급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할머니도 따는 그 급수, 그죠? 5급. 우리 갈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한자 알아야 돼요, <laughs> 그죠? 단어 외우면서, 그죠? 한자만 또드립터 공부하면 안 돼요. 왜냐면 한자만 공부하면 있잖아요. 한자 급수 공부만 하려면 1년 또 중국어 때려치고 한자 공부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중국어를 하면서 같이 가는 거죠. 같이. 네. 그러면은 얘 볼게요. 아, 우리 이제 뭐 3급에서부터 이 단어가 나오기 시작해요. 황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3급에서 나오는 걸 떠나서 있잖아요. 이 단어 칭하게 많이 써요. 뭐 했었냐면요. 일단은 얘는 얘 한자부터 볼게요. 얘 발음은 여기서 가져왔어요. 그렇죠 방바음에서 가져왔고 얘는 뭐라 그랬어요? 제가 이거랑 이거 손이고 제 손이라고 했죠? 손그 다음에 뭐예요? 나뭇가지 회초리 그쵸 그렇죠? 나뭇가지를 든손 그래서 지금 요렇게 그쵸 그렇죠? 요 글자랑 얘는 같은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얘 나오면 뭐예요? 회초리 든손 나뭇가지 든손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회초리 든 손을 내려놨어요 노을 방이에요 노을방 그래서 얘는 중국에서 어떤 걸 쓰냐면 놓타넣타예요 놓다, 가방 안에 뭘 넣는 것도 빵 그렇죠? 내가 내 손을 주머니에다 넣는 것도 팡, 그쵸? 김치찌개에다가 소금을 넣는 것도 팡, 이건 다 안에다 넣는 거예요, 그쵸? 연필꽂이에 연필을 넣는 것도 팡, 책꽂이에 책을 넣는 것도 팡, 그죠 이렇게 한 것도 팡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그쵸? 네. 책꽂이는 옆으로 들어가지만, 그쵸? 그리고 뭐 위에다 뭘 올려놔도 팡, 밑에다 뭘 내려놔도 팡, 그렇죠 책상에 뭘 놔도 팡, 활용도가 엄청 높잖아요. 그쵸? 놓는 거, 내려놓는 거, 뭐 넣는 건다 이거예요, 팡. 그렇죠 근데 여기에 회초리를 내려놓는 것에서 시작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일단은 황인데요. 보세요. 이거. 이것도 좀 헷갈려 하는데. 우리 방심하지 마. <laughs> 너 언제 내가 치고 올라갈지 몰라. 방심하지 마. 이게 아니라 그랬죠. 이거. 안심해. 걱정하지 마. 이럴 때 중국인들이 이거 많이 쓰죠. 황신, 왜요? 마음을 노니까 마음 놔. 이 뜻이에요. 방심이 아니라. 이거는 한자로 외우면 더 나쁘죠. 그래서 마음 놔. 이렇게 외워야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방신 야너내 잊어버리면 안돼 내일 아홉 시까지 꼭 와야 돼막 아유 걱정하지 마 마음 나 이게 뭐예요? 방신바 이렇게 하잖아요. 서요 방신 그렇죠. 이것도 엄청 활용도 높아요. 그다음에 얘요. 얘는 얘만 볼게요. 얘가 폭죽이에요. 예. 네, 비앤 파워가 폭죽이에요. 아 보기에도 되게 복잡하게 생겼죠, 그죠 얘도 찢어요. 얘가 우리잖아요. 방 비앤 할때 봤잖아요. 편리하다 할때방 비앤 거기서 발음을 잡고, 그렇죠 얘는 가죽인데, 그냥, 그리 생각 하세요. 뭐, 중국 폭죽에는 가죽에다가 폭죽을 달았나 보지, 뭐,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파워는 보세요. 발음은 여기서 비슷하게 닦고, 그렇죠 네. 요거 불이잖아요. 네. 대포포 뭔가 터지고 막 이런 거니까. 폭죽도 어쨌든 불나갖고 막 터지고 그러잖아요. 걔서 사고도 많이 나요, 폭죽 때문에. 안전사고도 많이 나는데도 지금도 그냥 이올라 같은 데들어가면 팍팍팍팍팍팍 팍 튀겨요. 결혼하고 그래도 막 탁탁탁탁탁 튀기잖아요. 예, 그래서. BN 파워가 폭죽인데, BN 파워도 잘못 외우지만, 폭죽을 터트리다를 못 하더라고요. 이 터트리다를 못 하더라고요. 그 생각을 같이 외우면 더 좋아요. 외국어를 잘하는 방법은 세팅을 시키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폭죽, 은 아는데 뭐예요? 터트리다를 몰라요. 폭죽만 얘기해요. 그러니까 말이 연결이 안 되는 거거든요. 폭죽을 터트리다, 얘네 이렇게 외워보세요. 폭죽이 타타타타타타터트타는걸 잡고 있을 거예요? 놔요. <laughs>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어떻게 해요? 폭죽이 탁탁탁탁탁탁탁 불 붙여 놓고서 잡고 있어요? 아, 놔요. 그렇죠? 그래서 빵이 터트리다 라고 생각해요. 폭죽을 이렇게 놓는 걸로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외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묶어서 외우면 어떻게 돼요? 빵비파퍼 어떻게 해요? 비 삐, 파. 이거 HSK 시험 볼때 많이 나와요. 왜냐면 자기네 문화 같은 걸 알려야 되잖아요. HSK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럼 거기 뭐 폭죽을 터뜨리는 뭐 어쩌고 뭐 이런 얘기 뭐 그런 게 많이 해요. 아니면 폭죽이 뭐 위험해서 뭐 어쩌고 하고. 있... 되게 많이 나와요. 예. 네. 그 다음에요. 그리고 중국인하고 얘기할 때 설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이럴 때 폭죽 얘기를 안할 수가 또 없죠. 그 다음 어쨌든 펑은 놓다. 그 다음 얘도 버릴 기 자예요. 예. 네. 놓고 버리는 건 뭘까요? 놓고 버려. 비슷한데요. 포기하는 거예요. 포기하다. 그래서 광치 어떻게요? 해 광치. 어쨌든 포기하는 건 놔버리는 거잖아요. 그걸 내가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놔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h, 지 아스케이 오급까지 갈 때까지 잡고 있어야 되는데 뭐예요? 놔버리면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포기하다 뭐예요? 광치 그렇지요. 그다음에 얘는 뭐예요? 얘는 이제 4급에서부터 얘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맞아요. 소나무인데 얘 가기 전에 얘부터 한번 가볼까요? 소나무 전 이글자 너무 좋아요. 봐봐요, 이 소나무 얘 이런 거 이전에 이런 거 찾느라고 힘들다 그랬잖아요. 정말 얘도 비슷하지 않아요? 네네. 이런 거 찾느라고 힘들었다니까요 소나무 이 소나무는 이 휘어지게 이렇게 휘어도 멋있고 저렇게 휘어도 멋있고 그 휘인 것도 멋있잖아요. 그쵸 근데 옛날부터 있잖아요. 자고 이래로 소나무를 나쁘게 형용하는 거 봤어요? 그쵸 소나무는 항상 뭔가 굉장히 좀 그렇듯하게 하지 않아요. 그쵸 생긴 것도, 소나무 생긴 것도 지금도 봐봐요. 뭔가 럭셔리하고 막 기공자 같지 않아요? 네. 기공자. 음. 공자. <laughs> 기공자. 공. 그죠? 렇 기공자처럼 생긴 나무. 그렇죠? 소나무 송쏙 들어올걸요? 소나무 송이니까 발음도 어렵지 않아요. 소나무, 우리나라 사람들 치고 소나무 송, 송, 송 발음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그 어떻게 해요? 송, 어떻게 해요? 송. 그 다음에 기공자처럼 생긴 그 나무. 이 나무에 휘어진 이 글자가 쫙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소나무 송인데, 어, 일단은 소나무 송, 소나무 송, 음. 그렇죠? 그러면은 소나무가 있었어요, 그죠? 그러면은 가벼운 소나무, 가벼운 소나무, 가벼운 소나무는 뭘까요? 이해가 안 가죠, 그렇죠? 네. 네, 소나무를 들었는데 가볍다고 할 수도 없고, 그렇죠? 이거는 수월하다, 부담이 없다 이런 거예요. 근데 보세요, 가벼울 경우는 좀 이해가 가요. 그리고 이 층은 층. 칭가볍다거든요 물건 같은 거 들었을 때 어머 가볍네 그랬더니 칭 그러면 돼요. 어, 많이 들어봤잖아요. 남편이 나 안아보고 어머 가볍다 이런 거 많이 <웃음> 들어봤잖아요. <웃음> 그쵸? 가볍다 칭 근데 뭔가 아 네. 어, 네. 알아서 해결하세요. 그 남편 보라고 <laughs> 그래서 뭐야 가볍다는 칭인데 그건 이해가 가요. 뭔가 수월하고 가볍고 홀가분하고 부담이 없고 이런 거에 가벼울 경우에 쓴건 이해가 가는데 소나무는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근데 보세요. 우리 여름에 산에 가갖고, 산막 나뭇잎이 우거졌을 때 하늘을 딱 보면, 다른 것들은 다 하늘을 가려요. 소나, 그 이파리가 너무 넓적넓적 해가지고. 근데 소나무 있는데서 하늘을 보면, 하늘이 다 보여요. 그 소나무 이파리가 너무 느슨하게 있는 상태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그 긴장된 거에 반대말? 예, 네, 그게 쏭이에요. 네, 긴장은 진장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쏭은 뭐예요? 느슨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금 육급에 가면은, 느슨하다, 이완되다 이런 것들에 이런 단어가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상태가 칭송이에요. 어떻다고요? 그런 느슨하고 이런 상태, 그게 칭송이에요. 그러니까 어, 너, 뭐 오늘 어떠니? 어, 나 오늘 널널러해. 전 널널러하다고 라 제가 그냥 어. 만들어서 쓰거든요. 어, 나 오늘 널널러해. 뭐 특별한 뭐 부담도 없고 뭐 그냥 널널러해. 그거 했어요. 그래서 한 칭송 이렇게 쓸수 있는 거예요. 그런 상태인 거예요. 예. 네. 근데 어. 여기 보면 팡송이 있죠. 얘는 칭송 상태로 되기 위해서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말로 하면 딱 릴렉스하는 거예요. 예, 우리 말도 아니죠 뭐 릴렉스, 릴렉스 은 응, 긴장을 풀어, 어, 긴장을 풀어 그게 팡송이에요. 어떻게요? 해 놓는 거니까 칭송 하게끔 네가 이긴장한 상태를 팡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릴렉스에 긴장을 풀어 그거는 팡송. 이게 은근, 은근 헷갈리거든요. 헷갈릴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팡송. 야야야, 송방송 방송 뭐겠어요? 릴렉스릴렉스 릴렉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근데 칭송은 뭐예요? 어, 나 되게 뭐 부담 없어. 그일또이来 원래 애쉬 칭송. 어, 나한테 뭐 별거 아니지. 뭐 수월해, 쉬워. 부담 없는 일이야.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칭송하고 방송의 차이를 알아야 돼요. 그렇죠. 빵은 그렇게 놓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그거를 칭송을 상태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그런 상태. 그다음에요. 그거 했고, 그 다음에 얘. 얘 볼까요? 얘. 얘 보세요. 어쨌든 얘 자기 몸, 몸기로 생각하시라고 그랬어요. 네. 이렇게 구부리는 거. 이 그림도 제가 그렸다는 거. 아유, 없으면 내가, 아니, 이거 제가 또 찍어도 또 봤어요. 제가 이렇게 구부려서 찍었는데, 어찌나 그렇게 꾸부정하고 별론지. 그 다음에 또 사진을 찾아봤는데, 뭐 고개를 왜다 빡빡이 들고 있냐고. 그래서 찾을 수가 없어서 그린 거잖아요. 예, 네, 벌짓다해요 그림도 그리고. <laughs> 그쵸? 실장님 시켜가지고, 그 쓰라고도 하고, 뭐 별거 다해요그 다음에 해처리 둔 손. 등손. 해처리 둔 손으로 자기 몸을 때려가면서 고치는 거예요. 우리 많이 하잖아요. 하루에 내가 8시간 중국 어 공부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7시간밖에 못했어. 그런데 막자기로 해처리로 때려가면서 8시간 했어야지. 8시간 했어야지. 고치잖아요. 우리들 얘기, 그쵸? 그래서 고칠 개. 개 발음 어떻게 해요? 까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가이. 그렇죠. 고치다란 뜻으로 쓰지요. 그다음에 이런 거, 이런 거는 보세요. 고치는 건 고치는 건데 얘가 바를 정이잖아요. 바르게 고치는 거예요. 그가 그러니까 뭔가 잘못된 거, 잘못하는 거에서 바르게 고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나쁜 습관을 고치다 할 때는 얘네들이 까이정하는 걸 좋아해요. 나쁜 습관은 나쁜 거잖아요. 틀린 거잖아요. 틀린 거에서 바른 걸로 고치는 거잖아요. 그때 걔네가 까이정 이렇게 해요. 예 네, 그래서 이정화의 식관 예 식관 우리 배웠어요 그죠 습관 화이화이도 배웠잖아요 당이에 놓으면 아니돼요 했잖아요 그죠 뭐 깔정화의 식관 나쁜 습관을 고치다 이것도 세트로 이렇게 외우면 되게 재밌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왜냐면 우리말로는 다 고치다 고치다 하니까 이게 또 헷갈려요 예 네, 그래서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 나쁜 것에서 틀린 것에서 옳은 걸로 고치는 거 그다음에 이런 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수정하다예요. 야, 그거, 틀린 거 수정해. 야, 요, 요, 요 책에서 요거 잘못된 거 있더라. 요거 고쳐. 이런 거 있잖아요. 다 우리말로 고쳐잖아요. 고쳤는데 그런 수정 쪽은 이렇게 써요. 그죠그 다음에 나쁜 거, 잘못된 거에서 고치는 건깔정하지요 그래서 얘는, 얘가 보면 수리하다 할때 숫자잖아요. 다 바꾸는 게 아니에요. 그 틀린 데만 이렇게 수리해서 살짝 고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딱 수정하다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시우가이 어떻게 해요? 시우가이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아유, 뭐, 얘는 뭐, 뭐, 너무 쉽죠? 뭐, 뭐예요? 아니, 지겨워요. 말해보세요. 노인. 노인이, 그쵸? 어린애. 어린애를, 그쵸? 해초리로, 해초리로, 해초리로 때리면서 가르치고 그렇습니다. 있죠. 그래서, 가르칠 교. 그래서 가르치다도 되고, 그렇죠. 나중에 뭐, 여기도 이제 나올 거예요. 뭐, 교수니, 그쵸? 이런 거. 가르치는 거죠. 보세요. 교수 하는 것도 가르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가르침을 주는 게 교수예요. 가르칠 교자에다가 줄 숫자예요. 아, 네, 줄 숫자도 재밌어요. 여기 보세요. 손에서 손으로 이렇게 받는 거예요. 그래서 받을 수예요. 어떻게 해요? 손에서 손으로 이렇게 받는 거예요. 그래서 받을 수예요. 그래서 영향을 받다. 환영을 받다. 이럴 때 쓰죠. 어, 네, 나중에 그런 거 나와요. 환영을 받다. 쇼환잉. 영향을 받다. 쇼잉상 받을 숫자니까 예. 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받는 거, 참는 거 이런 거에도 써요. 근데 여기다가 어 손을 또 하나 얹어 가지고요. 줄수로 또 하나 얹은 거야. 하나를 더 만든 거예요. 가르침을 주는 거니까. 그래서 뭐예요? 교수하다도 있잖아요. 교수라는 그 명사 있잖아요. 선생님이라는 그거 말고도 교수하는 거, 교수법. 가르침을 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교수. 교수하다도 되고 뭐예요? 교수님 할때그 교수도 쨔오쇼 이렇게 되죠. 돼요? 쨔오쇼. 그렇죠? 그다음에 예. 예, 아유, 얘도 정말 귀여운데요. 얘 예. 어, 얘 어쨌든 회초리 든 손이에요, 그렇죠? 얘는 뭐 같이 생겼어요? 어, 제가 지금 이렇게 그렇게 보이려고 막 이렇게 하고 애를 쓰고 있는데 뭐처럼 생겼어요? 벼 이삭이 막연그러가지고막쭉 늘어진 것 같이 안 생겼어요? 어거진가요? <laughs> 벼 이삭이 막쭉 늘어졌죠, 여기 쭉. 그렇게 늘어졌잖아요. 얼마나 그냥 오동통하게 그냥, 어쨌든 벼는 막 익으면 고개를 숙이잖아요. 그 이삭이 막 연그러갖고 밑으로 꺾어져 떨어지니까 늘어지니까, 그쵸? 그 이삭이 이렇게 연그르면, 맨 처음에 생각해보세요. 지금은 뭐 별의별 기계가 다 있지만, 맨 처음에 원시로 돌아가서요. 원시 사회로 돌아가서, 초창기에는 나무대기를 때려갖고, 그걸 뭐 떨어뜨리지 않았을까요? 그쵸? 벼 알맹이를, 그쵸? 떨어뜨리고 뭐, 하여튼 쳐가지고 개를 떨어뜨리는 작업을 먼저 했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거둘 숫자예요. 벼, 벼가 익은 거를 거둬들였잖아요. 거둬들였잖아요. 그래서 거둘 숫자인데 중국어는 이거 들어가면 어지간하면 받다예요. 뭐 소포를 받다, 선물을 받다. 아까 그 받다고 또좀 틀려요. 그렇죠? 아까 그 받다는 뭐예요? 영양을 받다. 그렇죠? 또 뭐예요? 환영을 받다. 그 받는 거고 이 받는 거 틀리잖아요. 얘는 선물을 받다 이렇게 되지요. 예. 그래서 show인데요. 그래서 보세요. 건, 거둘 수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벼 이삭을 거두니까 그게 수입이지 뭐예요, 옛날에 그렇죠. 그 보세요. 다 숫자인데 도대체 수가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거둘 숫자를 써야지 그게 수입이 되지요. 그렇죠. 예, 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제 충 늘어져 있지요, 지금 보니까. 어, 네. 갑자기 그렇죠. 급급 급 느껴. 그렇죠? 그래서 이게 거둘 숫자예요. 그래서 중국어로 봤다. 어쨌든 수입도 받는, 받는 거니까 자기 손에 들어오는 거니까 그래서 쇼루 어떻게 해요? 쇼루 어떻게 해요? 쇼루 그게 수입이에요 그 다음 예, 얘도 진짜 귀여운데요 일단 이 앞에 는 한자 뭐예요? 일을 실, 분실할 때그실 있잖아요 그 일을 실인데 얘 조개표는 뭐랑 상관있어요? 이렇게 돈하고 상관있죠 회초리예요회초리예요 그쵸 좋아요 돈을 회 처리로 몽둥이를막 때려요. 뭐저뭐 어뭐 이해가 안 가시나 보죠. 왜또 그러니까 남한테 그렇게 하죠. 전쟁이 났을 때 불질르고 막 그러는 거 아세요? 옛날 전쟁 삼국전에 이런 거 봐봐요. 봐봐 그러면 전쟁이 나면 그냥 고지 안가막 식량 다 빼고 있잖아요. 막돈 되는 거다 때려 부시고 불질르고 가고 막 이러잖아요. 그렇게 되면 나는 패한 거예요. 패할 패. 내 재산을 누가 막대기로 다 때리고 나는 나는 패한 거죠. 나는 전쟁에 패한 거예요. 패할패. 그래서 실패예요 실패. 이것도 되게 안 외워지거든요. 진짜 안 외워지거든요. 예. 네. 막 돈을 막 때려 부시는 걸막 생각해요. 돈 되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슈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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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어떻게 해요? 실패. 실패. 어떻게 해요? 실패. 그렇죠그 다음에 예. 아 얘도 진짜 수준 있는 단어인데요. 여기 저기 카우보이 아저씨 앉아 있는 거 보이죠? 말리에. 네네. 그쵸. 이 아저씨 손에 뭐 들고 있는 거 보여요? 배초리 네, 들고 있죠? 이런 거, 양이나 소나 이런 거 키울 때 회초리 안 들고 있는 사람 없어요. 회초리 왜 들고 있어요? 이렇게 몰아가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네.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몰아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방향 잡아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보세요. 소가 있는데 회초리로 때려요. 칠목. 우리가 왜 목축업, 목장, 어, 목장 뭐겠어요? 우리 장할때 장자 알잖아요. 흙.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또 써지다 바로. 그렇죠 무창. 목장이에요. 보세요. 한자 싸움이라니까요. 이렇게 하니까 다 연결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칠목인데. 보세요. 얘 어? 얘는 도대체 무슨 글자지? 얘가 무슨 글자예요? 얘가요? 어이 없겠지만. <laughs> 업, 업자예요. <laughs> 되게 웃기죠? 가분수로? 여기서 다, 너 필요 없어. 시너 필요 없어. 끝머리 파풀같이 생기네만 남겨놔 이렇게 해서 얘가 업자예요. 업. 업. 그래서 업인데 공업, 상업, 농업, 직업 이런 거할때 이걸 쓰죠. 네. 그래서 목업이니까 얘는 목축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예. 어떻게 해요? 무예. 좋아요. 우리 농자 안 배웠지만 농업은 어떻게 할것 같아요? 직관계 농이겠지 뭐. 농예. <laughs> 그렇죠. 공업은 뭘것 같아요? 공예. 그렇죠. 그다음에 상업은? 상예. 별거 아니죠 뭐. 네. 그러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요. 어 얘도 되게 재밌는데요. 얘 가보기 전에 얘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몽골에서 찍은 거예요. 네, 몽골에 가서 찍은 거예요. 진짜 몽골의 하늘은 이게 사진을 수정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하늘이 이렇게 깨끗해요. 진짜 하늘이 너무 깨끗해서 원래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수정을 보정을 좀 하거든요. 보정을 좀 해요. 하늘을 좀더 파랗게 한다거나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자체예요. 그냥 그 자체. 근데 보세요. 여긴 지금 마을이에요. 마을 보이시나요? 마을. 그 다음에 네. 이 위에 있는 거 뭐예요? 설립. 설립이죠. 이렇게 사람 머리라고 생각하시고 팔 이렇게 있고 다리 여기 땅 이렇게 생각하세요. 음. 서 있죠. 네. 지금 얘네들 서 있어야지. 얘얘 잊어버리고 그죠? <laughs> 얘네서 있어야 앉아 있어요. 서 있어요. 마을 어귀에서 서서 노는 아이. 아. 그쵸? 애들은 그리고 솔직히 보통 건강한 애들은 앉아서 잘안 놀아요. 아. 그냥 팔딱팔딱 하루 종일 뛰어다니고 막 그러지 그렇지 않아요? 그니까 마을 어기에서 서서 노는 아이라는 말에서 아이 동이 나온 거예요. 아이 동. 우리가 왜 아동 이런 말 있잖아요. 그 동자가 거기서 나온 거죠. 네. 그래서 이서 있는 아이들을 생각하시면서 보세요. 목동이라는 어려운 단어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네. 목동이 뭐야? 이거 소치는 어린애 이런 애들이잖아요. 그렇죠? 어떻게요? 무동. 어떻게요? 무동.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예. 아이 야짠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 아이의 여기. 뭐죠? 머리. 네, 머리가 여기, 여기, 여기 만지면 안 된다 고 그랬어요. 막누르면안 된다 그 숨구멍이 아직 봉해지지 않아서. 그쵸? 그 다음에, 그리고 아이의, 이 뭐죠? 이 머리. 아이는 그럼 솔직히 머리 되게 크지 않아요? 네. 깐다는데 머리가 엄청 크고 다리 좀 보이고 안 보여. <laughs> 그렇게 그린 거 아니에요, 지금. 그쵸? 근데 중국 애들이 뭐예요? 우에걸 빼고 여기만 놨던 거죠. 그래서 아이 아자예요. 아이 아자. 그래서 아동. 네, 아동을 얼동. 그렇죠. 우리가 맨날 얼할 때, 얼은 의미가 없는 어리고, 그렇죠. 얘는 의미가 있는 어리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얼동, 아동이죠. 아동. 보세요. 아동이라는 말도 쉬운 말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다음에 얘. 예. 어, 이거 정부라고 써 있죠. 정부, 정부라고 써 있는데, 보세요. 어, 요즘 시대에 어울리는 말이네요. 보세요. 정치 잘하라고, 그렇죠. 정치 잘하라고, 바르게 잘하라고, 해초리를 때려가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정치 똑바로 안 해? 이러고 있 해초리 들고 있어. 정치 똑바로 안 해? 바르게 해? 이러고 있잖아요. 그쵸? 예. 네. 그 다음에 예. 예가 들어가면 있잖아요. 다푸예요 그쵸? 중국어 발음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성전 모르지만 푸라고 그랬어요. 그쵸? 예는 주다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푸엔돈 있죠, 돈. 또 하우 엔할때 지엔 있잖아요. 후 지엔 하면 돈을 내다예요. 얘는 주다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후 지엔 주는 건데 좋아요 그럼 다시요. 이거는 건물같이 안 생겼어요. 네. 그렇죠 건물 안에다가 백성들이 필요한 게 있으면 내어주려고 만든 물건을 막 이렇게 쌓아놓고 막 있잖아요. 내어주기 위해서 물건 쌓아놓는 그런 관청이에요. 뭐 받은 거가 없는 <laughs> <laughs> 그렇죠. 우린 드라마 보면 주로 막 뺏기는 것만 이렇게 나오는데, 그죠막 권장을 쳐라! 이런 것만 나오는데, 그죠 어쨌든 그 뜻은 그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필요할 때 필요한 것을 내어주는 거 그런 물건들을 쌓아놓기 위해서 만든 이 관청이에요. 네, 그래서 부자예요. 그래서 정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정부 이거 별거 아니죠? 되게 쉽죠? 이 정치, 정자 잘 쓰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근데 보세요. 이렇게 외우니까 금방 외우잖아요. 바르게 정치 똑바로 바르게안 내! 이렇게 하면 딱바르게안 내! 이렇게 하면 딱, 딱 외워져요. 네. 그래서 정후 어떻게 해요? 정후 발음도 뭐 거의 거저예요. 그렇죠? 그다음에 얘. 얘는 두드릴 고자인데요. 두드릴고. 제가 그때 북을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들긴다는 얘기 한거 생각나세요? 북을 두두두두두두들기는데 두 어, 옛날에 전쟁할 때 북을 두들겼단 말이에요. 북을 막 두들겼어요. 왜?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와하고 같이 나가. 왜냐면 그 얼마나 두렵겠어요? 내가 저한테 찔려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쫙 기세를 몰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북을 퉁퉁퉁퉁퉁 막 치면서 침도 막튀기면서 <laughs> 북을 퉁퉁퉁퉁퉁 튕기면서 막쫙 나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 북고자를 쓰면 사기를 진작시키고 고무하고 이런 거에 들어갔어요. 그죠? 근데 그 북은 높은 데에 많이 설치가 돼 있어요. 왜냐면 그 바퀴 달려가지고 높은 데서 막 퉁퉁퉁 쳤단 말이에요. 그게 힘들면 그게 귀, 굳이 그렇게 안 외우셔도 돼요. 얘는 어떻게 외우냐면 고 발음을 여기서 가져다고 생각하세요. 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해철이 든 손. 얘야말로 그 손이 나오죠. 그쵸? 해철이 든 손으로 두드릴 고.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고잖아요. 그래서 어떻요 두드릴 고. 그쵸? 그럼 얘는 무슨 뜻이 있어요? 두드리다죠. 얘로 잡습니다. 물론 중국어 발음이 틀려요. 예, 네, 까오 하진 않아요. 그쵸? 어쨌든, 두드릴 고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예, 회처리 든 손으로 두드릴 고야. 그 다음에 문이죠. 그쵸? 그래서 문을 두드리니까. 그쵸? 그래서 문을 두드리다요. 또 몰라갖고, 노크! 이런 거 하지 말고. 문, 문을 두드리다지요. 그리고 얘는 얘만 쓰는 게 아니에요. 내가 돌, 돌, 돌덩어리를 있잖아요. 회처리를 때리면 그것도 치아와 할수 있는 거예요. 꼭 문만 녹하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두드리는 거, 이렇게 두드리는 거, 두드리는 거. 예, 그래서, 치아오노 녹하다. 녹하고 아, 들어와, 뭐 이런 거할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치아오면, 그렇죠. 그래서, 지금까지 한게 뭐였냐면, 칠복이었어요. 그 손잡고 그 해초를 들고 있는 개가 칠복이었어요. 칠복이. 칠복이, 칠복이. 정겹지 않아요? 그죠섹시야그런좀 먼데. 칠복이. 칠보기. 오늘은 칠복이를 봤어요. 칠복이도 섹시하다는 거. <laughs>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중국어를 섹시해.